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번뇌가 가득한 사울 왕에 대한 기록을 담고 있습니다. 번뇌가 가득하다, 한마디로 쉼이 없다는 것입니다. 쉼이 없으니 그 삶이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자, 사울 임금이 이와 같이 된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오늘 성경은 한마디로 이렇게 알려줍니다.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악령이라고 하는 것은 악한 영을 말함이죠. 어떤 것들이 악한 것일까요? 하나님을 거스르는 것이죠. 어떤 사람에게는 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명예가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권력이 될 수도 있고, 세속적인 욕망과 욕심, 하나님을 거스르는 그와 같은 것들 가득하니 어떻습니까? 번다합니다. 분주합니다. 쉼이 없습니다. 번뇌만 가득하게 됩니다. 사울왕이 어쩌다 이렇게까지 되었을까? 오늘 성경은 한마디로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 하나님의 영, 즉 우리가 알고 있는 성령 하나님께서 사울을 떠났다는 것입니다. 궁금합니다. 사울도 한때는 여호와의 영이 충만하여 예언까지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던 사람이 어쩌다 이 지경까지 되었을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울은 임금이 되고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이 아닌 그 무엇인가 다른 것들, 특별히 백성들의 눈을 의식하고 그것을 또 두려워하는 삶을 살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와 같은 모습을 대표적으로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명령하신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불순종하는 사울을 통하여 알 수가 있지 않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아말렉 족속을 진멸하라고 하셨는데 사울은 전쟁을 하고 당연히 승전하였겠죠. 하나님이 허락하셨으니까. 그런데 모든 공로를 자기에게 돌립니다. 그래서 백성들에게 자랑하고 인정받고 싶어서 좋은 것들은 다 살려왔습니다. 심지어 아말렉의 왕 아각까지도 살려서 포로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사람들 앞에 자신의 공로를 내세우기 위해서 기념비까지 스스로 세웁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얼마나 어처구니가 없었을까요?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야 될 사람들, 그런데 다른 것으로 채우게 되면 하나님의 자리는 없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밀려나게 되시죠. 자, 하나님을 밀어냈습니다. 그러니 그 가운데 무엇이 자리 잡게 될까요? 그러면 하나님을 거스르던 것들이 더욱더 확고하게 자리 잡겠죠. 그러다 보니까 그 삶이 그와 같은 것들, 오늘 성경은 악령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에게 지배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돈의 지배를 받는 사람은 온통 돈 생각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번뇌가 가득하죠. 뭐 명예, 권력 다 마찬가지입니다. 온통 생각이 거기에 가 있으니 그 삶이 어찌 쉼이 있겠습니까? 오늘 성경을 통하여 우리가 알 것은, 우리가 쉼이 있는 삶, 평강이 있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은 여호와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사무엘상 십육 장을 보게 되면은 사울 임금과 대조적으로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다윗입니다. 사울이 악령에 붙잡혀서 쉼이 없는 삶, 거친 삶을 살게 되니까 사람들이 염려를 하여서 그 악령을 쫓아낼 수 있는 사람을 천거를 하죠. 바로 다윗입니다. 근데 이 다윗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우리 십육 장 마지막 이십삼 절을 보게 되면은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탈 때 사울이 상쾌하여 그 병이 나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악령이 떠났다는 것이죠. 그 비결이 어디에 있었느냐? 다윗이 음악적으로 훌륭하였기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그 모든 것들의 근본적인 근원에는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라고 성경이 증거합니다. 십팔 절 맨 뒷부분 한번 보시기 바래요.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사람들이 증거하는 겁니다. 다윗이 누구냐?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 여호와 영이 충만한 사람, 우리가 익숙히 알고 있는 표현대로라면은 성령 충만한 사람. 하나님이 계셔야 될 자리에, 내 삶의 자리에, 내 생각의 자리에 하나님이 계시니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자리에 계시니 악령이 틈탈 수가 없는 것이죠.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그래서 그 삶이 평강 가운데 형통한 걸음을 걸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 우리가 눈을 떴습니다. 또 하루를 시작해야 되겠죠. 어떤 길을 걸으시겠습니까? 오늘 하루 내가 걸어야 될 길, 세상적으로는 힘들고 어려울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쉼이 있고 평강이 있는 길이 될 것임을 믿습니다.
쉼이 있는 삶, 행복한 삶, 오늘 하루도 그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면, 그러므로 지금 내 심령과 내 삶을 채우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믿음으로 돌아볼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사울 임금의 그 번뇌가 가득한 삶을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고 하나님을 밀어내니 그 자리에 악령이 역사하였음을 봅니다. 믿는 자로서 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지 이 아침 돌아볼 수 있게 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될 수 있으므로 우리도 이 거친 세상, 그러나 그 가운데서 쉼이 있고 평강이 있는 복 있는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